아, 가나 한번 지켜볼게.
그래, 우리 지켜보자.
<laughs>
일, 일주일 가면 오래 가는 거지. 한 일주일 본다, 일주일. 근데 양손은 술사가 없으면 그냥 뭐 간만내하고 큰 차이 없지 않아요?
음.
맨날 저한테 그래서 술사 좀 넣어달라고 그렇게 굽신굽신 대는데 쟤.
아니 그 좀 시너지를 나는 그 주사위 같은 좀 병맛 나는 주사위 좀 굴리지 말고 좀 파티에 맞게 시너지 좀 넣어줘요. 다.
아유, 저도 그러고 싶죠. 음.
<clears throat>
꼭 그러면 이게 문제가 뭐냐면 만약에 모기형이 양손 딜이라고 하면 모기형은 무조건 술사파 그냥 넣어줄 거예요. 넣어라 그래 임마.
<laughs>
어? 내가 너를 그냥 아무 말 없이 술사팟에 넣어주면 네가 양손이어서라는 개념보다 아 수아진 친구라서 라는 개념이 더 크단 말이야. 그러니까 우리 그만 친하게 지내자.
<laughs> 네, 그런 얘기하는 사람 없어요. 그 시너지 보고 해주는 거지. 그러니까 나도 가급적이면은 내 파티 오시는 분들 보통 진기분들은 그냥 술사팟에 넣어줘요.
술사는 하는 말이지.
그것도 진기는 음, 그것도 없으면은 딜이 도루라서.
그치, 술사가 맞아 맞아. 진기는 술사팟에 있어야지. 맞아 맞아. 맞아 맞아.
음. 그러니까 좀 그런 거 봐서 시너지 넣어줘도.
어쩔 수 없는. 근데 또 넣어주면 왜 진기를 술사팟에 넣고 뭐 도적이나 전딜은 안 넣어주냐 막 이런다니까.
음. 누구야?
아유 진짜 힘들어 나. 무슨 우리 이 서버 민원 민원 청구서요?
야생 너지. <laughs>
방어인가? 방어인가? <laughs>
<laughs>
만도키로 누구 거요? 오가는 누구 거고? 뭐 얘기도 안 해서 그냥 태?
이 오간 그냥 좀 빼놓을게요. 저기 그 아니다. 그냥 넣자.
야, 모기형 딜 일 등 했어.
실도 실도 많은데 넣읍시다.
그 근처에 살짝만 껴줘요. 그냥 회배나 돌릴 때 그냥 똑같이 연번 쓸 때 좀 맞고. 야, 모기형 딜 일 등이야.
아, 양손디한테 딜이 밀리네.
어, 질풍! 질풍 어디 갔어? 질풍 사라졌어요, 형. 대지력만 있어. 질풍이 없어. 아, 무, 무희 켜도 돼요? 나 힐해줄 거야, 데드스터치? 제가 나 안 살려줄 것 같아서 지금 무희를 못 키겠어. 그럴 것 같아서. 페이저님, 레이드 준비 많이 해온 사람들부터 그것도 또 기준이 안 맞아요. 준비를 많이 해온 사람이라고 해서 딜을 다 잘할 거라는 장담을 하지 마세요.
<laughs>
어. 레이드 준비 열심히 해오는 사람들 중에서 딜 잘 못하시는 분도 있어요. 나 봐요, 나. 이렇게 열심히 준비한데도 이 딜 일 등은 못 찍어. 도적은 어떻게 딜하는지도 모르겠어, 지금.
<laughs>
나 맨날 혼나잖아. 왜 딜 안 잡냐고. 맨날 매형이 혼내. 단, 단검 들고 뒤 안 잡는다고.
<coughs> 페이서님.
<laughs>
<laughs> 페이서님.
헤이, 페이저님, 그, 말 안 했다고 죽어요? 이거 어떡할 거야? 곰솔님 그럴 거야? <laughs> 어, 은하수 피씨방 무적해요.
아.
미, 이미 켰어, 저 형은. <laughs> 저 형 뭐지? <laughs> 양군도 죽척하면 산다는 얘기가 있는데 저희 사실 안 해봐서 기억 몰라요. 법사는 얼방하면 산다는데 그것도 모르고.
그 페이서님 토템 다시 올려줘요.
페이저님 토템.
오케이.
기네스 튀어 튀어 튀어. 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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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죽었어.
너랑 나랑 소리가 좀 늦게 나는데? 아 근데 순수가 효리를 먹을, 먹은 거면 이제 서버 접어도 될 때 아니냐?
자, 루 봅시다, 루.
확인해 주시고. 랩턴가 골드 먹었어. 아이템 링크 해봐요. 뭐가 나왔는지 좀 보자.
안 나와. 우상.
안 나오나, 겁나 안 나와. 왜 랩터가 안 나오지? 귀한 랩터.
나이스.
오경 저걸 어디다 바르려고 저걸 먹는 거지?
거래.